지난 칠월 십구일 림보 퍼스트 클리어 이벤트가 있었죠. 거기서 춘자, 맑음, 성배 파티가 일 등을 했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춘말성 파티가 삼 등 안에는 당연히 들 거라고 예상했는데 일 등까지 할 수 있을까? 긴가민가 했는데 이 등 파티와 일 분 이상의 시간 차이를 내면서 꽤 큰 차이로 일 등을 한 건 좀 놀랐습니다. 이게 제논의 딜링도 딜링이지만 지난 제 비숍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소수 파티에서 그리고 강한 딜러와 함께할 때 팔라딘의 value가 과거 육 인 파티와 비교해 더 돋보인 것도 꽤 큰 승리 요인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번 림보가 최상위 보스 치고는 난이도와 요구 스펙이 과거 심볼 제한으로 막던 것과는 달리 출시 직후 바로 클리어 가능한 난이도로 출시가 되어서 지난 익스트림 스우가 출시됐을 때처럼 퍼클보다는 speedrun의 형태로 이벤트가 진행됐어요. 여기서 가장 뜨거운 논란은 이미 여러분들도 지겹도록 많이 들은 밸런스 문제일 거예요. 그런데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밸런스 얘기는 아닙니다. 왜냐면 밸런스 패치를 유기한 것 자체는 분명 문제가 맞지만 밸런스 패치를 했건 mastery core를 출시했건 결국 완벽한 밸런스란 존재할 수가 없었을 것이고 결국 직업 간 보스 클리어의 유불리는 존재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메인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 신규 보스를 테섭에서 선공개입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을 이미 진격 캐너님이 언급하기도 했고 메이플 관련 커뮤니티에서도 어느 정도 얘기가 나오긴 했죠. 저도 이 얘기를 진작 좀 하고 싶었는데 저의 게으름 때문에 뒤늦게 의견을 따라가는 모양새가 되어버렸네요. 저는 이번 림보 퍼클 이벤트의 가장 큰 문제는 이 테섭 선공개라고 생각해요. 밸런스 패치는 두 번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알피지 게임에서는 캐릭터별, 직업별 다양한 특성을 가지게 되거든요. 누군가는 딜이 세고, 누군가는 운영 난이도가 쉽고, 누군가는 util이 좋고, 이런 요소들이 유불리가 존재한다 해도 상황에 따라서 이 요소들의 가치가 그때그때 달라질 수 있거든요. 하지만 테섭 선공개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 중에 오로지 딜링 능력만이 절대적으로 유리한 이벤트가 되어버렸어요. 테섭 선공개 때문에 운영 난이도가 어려운 직업도 충분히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고 util이 없어도 미리 패턴 파악을 통해 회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 버렸기 때문이죠. 진캐님이 예시로 든 게 익스트림 스우도 패턴 선공개를 안 했으면 다크나이트, 보우마스터 파티가 퍼클을 했을 수도 있다. 저도 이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해요. 내 캐릭터가 비피엠이 좀 낮더라도 내 캐릭터는 생존 util이 좋아서 가지고 있는 여러 util을 통해 처음 보는 패턴에 대처가 더 잘 될 수도 있는 것이고, 내 캐릭터는 운영 난이도가 낮아서 운영이 어려운 다른 직업보다 보스 패턴에 더 빨리 적응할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파일럿의 분석 능력이 좋아서 적은 try 횟수로도 보스의 패턴을 남들보다 빨리 파악해 대처하는 것도 가능하죠. 만약 이런 조건이었다면 팬텀이 제논보다 딜이 약하다 한들 충분히 퍼클을 할 수 있었다고 봅니다. 이게 과거에는 미리 선공개를 해도 어차피 출시 당일날 클리어할 수 없는 그런 난이도로 출시해오다 보니까 선공개를 해도 별 상관이 없었는데, 이번 신보스는 과거에 출시된 보스들에 비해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최상위 보스임에도 출시 당일 클리어가 가능하게 나와서 대두된 문제죠. 저는 이번 림보가 그래도 과거 클리어도 안 될 난이도로 내왔던 것보단 지금의 난이도와 패턴으로 출시하는 게 더 긍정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패턴도 직관적이고 참신한 기믹도 많아서 과거 메이플의 최상위 보스가 출시되었을 때와는 다르게 하는 사람도 재밌고 또 관전하는 입장에서도 상대적으로 더 재밌었다고 생각합니다. 칼로스는 애초에 불쾌하고 대처가 안 되는 패턴이 많았고, 카링은 기믹은 좋았는데 직관적이지 않은 요소들이 많아서 하는 사람은 재밌어도 보는 사람은 별로 재미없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았죠. 근데 만약 공튀기기나 둥글게 둥글게 같은 참신한 기믹들을 테섭에서 선공개하지 않고 본섭에서 도전자와 관전자 모두가 처음 보게 된다면 얼마나 재밌었을까 하는 아쉬움이 정말 큽니다. 테섭에서는 아무리 처음 보는 패턴이 등장한다 해도 긴장할 이유도 당황할 이유도 없는데, 본섭에서는 진짜 퍼클하는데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순간에 처음 보는 패턴을 목도했을 때 그런 반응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요즘 메이플 스토리가 과거에 비해 설레지 않는 이유가 너무 빠르고 많은 정보에 의해 미지의 영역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고 유저들의 모험심이 다 사라지게 된 것, 그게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옆 동네 로스트아크에서 쿠크세이튼 레이드가 테섭에서 먼저 등장해 가짜 클리어 패턴을 미리 봤다면 엄청 김 빠지지 않았겠어요? 여러분들 혹시 쎈수학황이라는 짤 아시나요? 본인 고일 때 우리 반에 쎈수학황 있었음. 야자 때 센 수학만 푸는 새끼인데 real C단계도 고민 일도 없이 일 분 컷 내고 책 찢어지도록 씩씩거리면서 남들 보란듯이 동그라미 치는 새끼 있었는데 알고 보니 미리 답지 보고 외워놓고 퍼포먼스 보여준 새끼였음. 중간고사 수학 사십칠 점 맞고 왕따됨. 병신 이라는 커뮤니티 글인데, 이번 림보 퍼클 이벤트를 보고 있자니 이 쎈수학황 짤이 저는 떠오르더라고요. 미리 정답지를 보고 문제를 푸는 것 같은 그런 이벤트.
이제는 과거의 신규 보스와는 다른 구조로 보스를 출시하기 때문에 테섭에서 선공개하는 기존의 방식이 과거보다 더 큰 김빠짐을 유발하기 때문에 운영진들이 해야 할 버그 수정과 같은 큐에이를 당연하다는 듯이 유저들에게 전가하는 행위는 그만하고 내부적으로 직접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 정도만 해주시면 지금보다도 더 재밌는 신규 보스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도전자의 입장과 관전자의 입장 모두. 그래서 오늘의 결론, 림보 잘 만든 보스고 앞으로 이런 구조의 보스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으나 이제는 큐에이를 유저들한테 떠넘길 생각하지 말고 운영진들이 직접 해서 본섭에 바로 상륙했으면 좋겠다. 추가로 당연히 밸런스 패치는 필요합니다. 유저들도 완벽한 밸런스를 기대해서 밸패하자는 게 아닙니다.